나의 통장은 날마다 불어나고 있다. 내 계좌에는 매일 새로운 돈이 들어온다. 나는 자는 동안에도 수입을 얻고 있다. 내 지갑은 언제나 두둑하다. 나는 돈을 쓸수록 더 많은 돈이 생긴다. 내 재산은 시간이 지날수록 자동으로 늘어난다. 나는 항상 예상치 못한 수입을 받는다. 내 투자 계좌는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. 나는 빚에서 완전히 자유롭다. 내 월급은 매년 증가하고 있다. 나는 원하는 것을 사도 돈이 줄지 않는다. 돈은 언제나 나를 찾아온다. 나는 필요할 때마다 충분한 돈을 가진다. 내 수입은 지출보다 훨씬 크다. 나는 여유로운 통장을 당연하게 여긴다. 돈은 내 삶의 모든 순간에 흘러들어온다. 나는 재정적 걱정에서 완전히 벗어났다. 내 은행 잔고는 늘 넉넉하다. 나는 매달 예상 이상의 돈을 얻는다. 내 이름은 풍요와 번영의 상징이다. 나는 오늘도 부자가 되어가고 있다. 내 돈은 내가 모르는 사이에 불어나고 있다. 나는 내 돈을 현명하게 관리한다. 돈은 나에게 기쁨과 여유를 준다. 나는 돈 때문에 걱정하지 않는다. 내 통장은 풍요의 바다처럼 가득 차 있다. 나는 즐겁게 돈을 벌고 있다. 내 수입은 다양한 길로 들어온다. 나는 재정적 자유를 누리고 있다. 내 돈은 세대를 이어가며 풍요를 준다. 나는 돈을 불리는 능력이 탁월하다.
내 자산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다. 나는 원하는 순간 원하는 만큼 돈을 가진다. 내 통장은 언제나 안전하다. 나는 돈과 친숙하고 편안하다. 돈은 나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따라온다. 나는 풍요 속에서 안심한다. 내 돈은 사랑처럼 흘러넘친다. 나는 지출 후에도 더 많은 수입을 얻는다. 내 부동산 가치는 계속 올라가고 있다. 나는 내 계좌에 늘 여유 자금을 보유한다. 내 재산은 나날이 성장하고 있다. 나는 풍요 속에서 더 큰 가치를 창출한다. 돈은 나의 꿈을 현실로 바꾼다. 나는 돈을 불러오는 강력한 힘을 지녔다. 내 돈은 나를 자유롭게 한다. 나는 언제나 현금 흐름이 원활하다. 내 돈은 건강하게 자라고 있다. 나는 돈을 지혜롭게 다룬다. 내 지갑은 비는 일이 없다. 나는 돈이 많을수록 겸손하다. 내 재정은 언제나 안전하다. 나는 돈을 벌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. 내 수입은 여러 방향에서 동시에 들어온다. 나는 경제적으로 날마다 성장한다. 내 돈은 쓰는 즉시 돌아온다. 나는 안정된 부자로 살아간다. 내 계좌는 점점 더 풍성해지고 있다. 나는 돈을 다스릴 줄 아는 주인이다. 내 삶은 언제나 부자로 가득하다. 나는 돈과 함께 자유를 누린다. 내 통장은 행복으로 차오르고 있다. 나는 원하는 것을 마음껏 살 수 있다. 내 돈은 베풀수록 더 커진다. 나는 돈과의 관계가 언제나 즐겁다.
내 재산은 나의 노력과 지혜의 결실이다. 나는 풍요로운 현재를 살고 있다. 내 돈은 나의 꿈을 실현시킨다. 나는 돈이 흘러드는 길을 열어두었다. 내 계좌는 계속 불어나고 있다. 나는 이미 충분히 부자다. 내 돈은 가족에게도 풍요를 전한다. 나는 부자다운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. 내 재산은 안전하게 지켜지고 있다. 나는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는다. 내 돈은 기쁨과 행복을 가져온다. 나는 언제나 현명하게 돈을 번다. 내 통장은 풍족함으로 차있다. 나는 돈을 나누며 더 큰 돈을 얻는다. 내 수입은 놀라울 정도로 증가하고 있다. 나는 돈이 모이는 중심에 서 있다. 내 돈은 나를 지켜주는 울타리다. 나는 부자가 되는 길을 이미 걷고 있다. 내 통장은 시간이 갈수록 더 커지고 있다. 나는 돈과 함께 당당하게 살아간다. 내 재산은 세상에 좋은 일을 만든다. 나는 돈을 편안히 받아들인다. 내 통장은 언제나 나에게 미소 짓는다. 나는 풍요의 흐름 속에 있다. 내 돈은 지금도 불어나고 있다. 내 수입은 기대보다 많다. 나는 돈으로부터 자유롭다. 내 돈은 나를 안전하게 지켜준다. 나는 돈을 쉽게 벌 수 있다.
내 통장은 풍요로운 에너지로 가득하다. 나는 오늘도 새로운 수입을 맞이한다. 내 돈은 쉬지 않고 성장한다. 나는 언제나 돈을 환영한다. 나는 부자가 될 운명을 즐겁게 받아들인다. 돈은 나를 사랑한다.